저는 충칭의 한 건설회사 사장을 역임했고 사십 년 넘게 건설 현장에서 일하며 회사를 운영해왔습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뜨면 동네를 산책합니다. 나는 단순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내가 말하는 것은 얼마 전 메르세데스 벤츠 매장에서 있었던 일이다. 회사에서 일어난 일 때문이에요. 솔직히 제가 국내에서만 운전하는 이유는 제가 사장이었을 때와 사장이었을 때, 그리고 은퇴한 후에도 사업 파트너들과의 관계 때문입니다. 그러다가 처음으로 아내가 나에게 물었다. 여보, 이제 좋은 차를 타고 가볼까요? 오십 년을 함께 살아온 아내의 바람이었기에 거절할 수 없었다. 그런데 내가 메르세데스 벤츠에서 경험한 것은 그날 그 가게는 내 인생에서 잊을 수 없는 추억이 되었다. 그날은 여느 날과 같았습니다. 여느 때와 다름없는 아침이었다. 나는 일어나서 동네를 산책하고 정원에 물을 주었다. 아침은 평소대로 먹고 오늘은 메르세데스 벤츠 매장으로 가자. 알았지? 나는 숟가락을 들고 오십 년 동안 한 번도 사치스러운 것을 요구한 적이 없는 아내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러다 문득 소파가 참 좋다. 요즘은 여행도 다니고 그런 일이 있어서 소파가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당신은 평생 열심히 일했다고 내 아내가 말했습니다. 나는 잠시 고민했다. 맞습니다. 밭에서 일할 때 아내는 한 번도 불평한 적이 없었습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아침부터 밤까지 일하는 남편에 대해서. 나는 평소처럼 면바지와 낡은 스웨터를 입고 나갔다. 아내가 옷을 갈아입으라고 했지만 나는 고개를 저었다. 마흔 년 넘게 건설 현장에서 일하다 보니 익숙해진 옷이다. 지휘 상사들 앞에서 이렇게 돌아다니는데 그때 무슨 문제가 있겠는가. 아내는 서울에 있는 메르세데스 벤츠 매장으로 가는 길에 나의 심플한 차림새가 어떤 사람들에게 무시당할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계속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보, 수업이 마음에 든다고 하더군요. 조카는 그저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자동차 모델이 중요합니까? 오십 세 아내가 마음에 든다고 하더군요. 얼마 전 강남 한복판에 있던 벤츠 매장. 반짝이는 고급 자동차들 사이를 걷고 있는데 문득 이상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입력하다. 이십 대 중반으로 보이는 여직원이 멈춰서서 인사했다. 그는 내 아내의 점프수트와 심플한 의상을 위아래로 바라보며 표정이 금세 싸늘해졌습니다. 새로운 수업을 보고 있는데 수업 직원들의 조롱이 느껴졌습니다.
이런 옷을 입고 학교에 가는 듯한 목소리가 들렸다. 네 수업에 새로운 모델이 있다고 들었어. 이번에는 이억 원이다. 그 목소리는 노골적으로 조롱하고 있었다. 나는 그의 얼굴이 붉어지는 것을 볼 수 있었다. 가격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죄송합니다. 이 시간에는 다른 분이 이미 예약을 하신 것 같습니다. 가게는 확실히 조용했고 사십 년 넘게 다른 손님을 본 적이 없었습니다. 제가 이 사업을 하면서 이렇게 노골적으로 무시당하는 것은 처음입니다. 알다. 저희 매장은 보통 예약제로 운영되거나 자산 증빙이 필요해서 더 이상 가져갈 수 없습니다. 그런데 그 젊은 직원의 눈빛이 내 젊은 시절을 생각나게 했다. 갑자기 내 이미지가 떠올라서 마지막 기회를 주기로 했습니다. 아니, 자기야, 가자. 아내는 부드럽게 내 소매를 잡아당겼다. 평생을 나와 함께 살아온 아내가 낯선 사람에게 고개를 숙이고 도전하는 모습을 보니 마음이 아팠습니다. 잠깐 기다려요. 수업에 관해 몇 가지 질문을 더 드리겠습니다. 정말 죄송해요. 이제는 어려울 것 같아요. 그 수업이 좀 더 의미가 있지 않을까요? 네, 적합한 것 같으니 고객사 상황에는 유등급이 더 적합할 것 같습니다. 직원들의 오만함이 더욱 노골적으로 드러났다. 저는 이런 곳에서 살아야 해요, 아내. 목소리가 조금 떨렸다. 결혼 오십 년 동안 한 번도 사치스러운 것을 요구한 적이 없었던 아내가 가장 먼저 원하는 것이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이런 대우를 받으려면 지점장을 만나야 해요. 당신은 그것을 할 수 있습니까? 지점장님은 현재 바쁘십니다. 즉시 지점장을 모셔오십시오. 처음으로 목소리가 강해졌습니다. 그러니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직원들이 이 층으로 달려가는 모습을 보다가 갑자기 문득 생각이 들었습니다. 비록 전화 한 통이라 할지라도 지점장으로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의 얼굴은 부끄러움으로 창백해졌다. 그는 그것을 본 듯 서둘러 계단을 내려갔다. 김 지점장님과 직접 연락한 지는 꽤 오랜만입니다. 지점장은 제가 건설 사장이었을 당시 우리 회사 건설 현장에 납품된 메르세데스 벤츠 트럭의 관리자였습니다. 기타 퇴직 후에도 정기적으로. 무슨 일이야? 그 직원 무례한 거 아니었어? 그 순간 그의 얼굴이 하얗게 변했다. 알았어. 하지만 나는 잠시 아내를 바라봤다. 그녀의 눈꼬리가 빛났다. 아직도 붙고 있어요. 김 지장, 오늘은 직원들에게 좋은 교훈을 남기고 싶습니다. 네, 의장님. 나는 특정 등급, 가장 높은 현금 등급으로 주문할 것입니다. 손님은 돈도 없고 수억권도 있는 것 같다며 무시했다.
회장님께서 현금으로 차를 사주신다는 말을 듣고 충격을 받은 듯 바로 준비하겠습니다. 몇 번이고 몸을 굽혀 반응했고 당시 직원은 구석에서 고개를 들 수 없었다. 와서 보세요. 구석에서 떨고 있는 직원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현장에서 젊은 직원들을 가르치던 때가 생각납니다. 죄송합니다. 두렵나요? 정말 미안해요. 이해해요. 그런데 왜 처음부터 이렇게 하지 않았습니까? 돈이 없는 것 같아서일까요? 옆에서 나는 식은땀을 흘렸다. 건설 현장에서 시멘트와 철근을 붓는 등 부적절한 사용에 대해서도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들고 다니기 시작했어요. 내가 입고 있는 낡은 스웨터는 내가 현장에서 항상 입는 옷과 똑같다. 나는 숨을 쉬고 계속했다. 사람을 겉모습으로 판단하면 안 됩니다. 사십 년 넘게 건설 현장을 뛰어다니는 남편. 나는 단지 좋은 차를 요구한 적이 없는 사람일 뿐입니다. 미안하다고 말하면 아무것도 해결되지 않습니다. 이 날을 평생 기억하세요. 옷이 초라하다거나 늙었다고 해서 당연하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이에 해당 신입사원은 솔직한 눈물을 흘렸습니다. 회장님, 해당 직원에 대해서는 즉각 조치하겠습니다. 지점장은 엄숙한 표정으로 말했다. 젊은 직원들에게는 이번 일을 교훈 삼아 국내 자동차 정비소로 이직하겠습니다. 다시 시작해서 오늘 일어난 일을 되돌아보는 것이 더 나을 것입니다. 직원들은 눈물을 흘리며 대답했다. 지점장은 내 의견에 동의한다는 듯 고개를 끄덕였다. 누구나 실수를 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실수로부터 교훈을 얻지 못한다면 그 실수는 계속해서 실수로 남을 것입니다. 자동차 구매 계약을 하게 되면서 문득 제가 어렸을 때 처음 사업을 시작했을 때 많은 실수를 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매번 새로운 교훈을 얻고 성장합니다. 그게 다야, 가자. 아내는 조용히 내 손을 잡았다. 이제 그녀의 눈은 다시 평화로워졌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메르세데스 벤츠 매장을 떠났습니다. 지점장님의 인사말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뒤에 있는 직원들과 우리 앞에 있는 직원들에게 우리가 곧 참가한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차가 반짝반짝 새 것이고 차를 배달하기로 한 날 이번에 다시 가게에 들렀는데 아내가 옷을 제대로 입으라고 해서 오랜만에 정장을 입었습니다. 박 회장의 차가 준비됐다. 지점장님께서 따뜻하게 맞아주셨어요. 이전 직원과 다른 직원이 거기에 있는 것을 보지 못했습니다. 나는 그에게 정중하게 인사했다. 그는 이미 당신의 지역에 도착했습니다. 열심히 일하겠다고 말했다.
차를 인수하는 과정에서 문득 내가 너무 가혹한 건가? 왜냐하면 사람은 쓴 교훈을 배워야만 성장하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는 좋은 차를 갖게 되었습니다. 아내는 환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나는 더 열심히 일해 왔습니다. 우리는 새 채 탔고 남편과 나는 서로 이야기를 나누었고 나는 차를 보면서 미소를 지었습니다. 돈이나 차가 아닌 서로에 대한 존중과 사랑이 조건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된 순간이었습니다. 진짜부. 오늘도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 동네 산책을 나섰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고급 세단을 운전하게 됐습니다. 다니가 벤츠의 할아버지가 됐다. 오늘은 다니를 데리고 놀러 나갔다고 아내는 행복한 미소를 지었다. 그날 나는 우연히 국내 자동차 판매점 앞에 있었다. 지나가다 보니 단정한 양복을 차려입고 손님을 맞이하는 모습이 많이 달라진 직원을 만났습니다. 박 대통령은 깊이 고개를 숙였다. 나는 어때요? 덕분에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이제 저는 각 고객을 진심으로 존중합니다. 그 말을 듣고 나는 그날 내 결정이 실수가 아니었음을 깨달았다. 그런 실수를 통해 나는 배우고 성장한다. 그것이 진정한 삶의 지혜가 아닐까요? 이제는 매일 아침 차를 타고 시장에 가서 반찬을 사고 친구와 이웃을 만납니다. 나는 아직도 그 낡은 옷을 입고 있다. 점퍼. 왜? 외모뿐만 아니라 진심을 담은 마음으로 사람을 대합니다. 그것은 내가 평생 동안 지켜온 신념이다.